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순이는 아, 하동 구례로 해서 여기 지금 어, 하동 밤, 밤 직화장, 어, 농, 농부님들이 이렇게 밤들을 다 주우셔가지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, 이 집으로 다 모여요. 밤이 다 모여가지고 여기 선별 작업을 벌레 먹은 거, 안 먹은 거 이렇게 다 선별 작업들 해가지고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선별 작업들 해가지고 어, 여기서 판매를 하셔요. 판매를 하시는데 순이는 여기 와서 밤을 좀 사보니까 밤을 사보니까 올해 삼 년째 계속 구입을 해서 먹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아요. 맛도 있고 이거 이런 거는 완전 대왕밤이에요. 대왕밤 너무 좋죠. 이런 거는 키로에 한 육천 원 정도는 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작은 거 이런 거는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달래요. 오천 원 달라는데도 굉장히 좋아요. 밤이 아주 썩은 거 다 선별해갖고 이렇게 주시는 거라서 너무너무 아주 맛있고 싱싱하고, 요즘 이제 밤이 거의 끝물로 들어가고 있어요. 끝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예뻐요. 자, 밤이 썩은 거, 그 다음에 안 썩은 거 이렇게 물에다가 담궈 놓으면, 담궈 놓으면 벌레가 다 나오고, 이렇게 안에가 썩은 거 이런 거는 이렇게 물에 두면 동동동 떠요. 이렇게 동동동 이렇게 뜨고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벌레 먹고 안 먹고 이런 거를 어 이렇게 이제 선별을 해서 판매를 하십니다. 근데 이렇게 구입을 해보니까 일단 싱싱하고 맛있어요. 저희는 이제 옥광이라는 밤, 음, 그 최고 좋은 거로 키로에 칠천 원씩 이십 킬로그램 지금 사가지고 이제 갑니다. 자, 우리 님들도 혹시 밤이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은 여기 연락처 남겨 놓으시니까 바로 직거래들 하셔서 전화 주시면 택배를 다 보내주신다고 하시네요. 그러니까 자, 전화 주셔서 구입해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일요일 오후 어, 늦은 시간 저녁 때 만나게 되시고요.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